어, 지금 점심 후 개발한 코스예요, 지금. 음, 비는 이미 그쳤고, 와, 이 거의 지금 한 두 시간 동안 쉼없이 작업을 세 사람이 지금 하고 있는데, 이야, 전 뭐 땀만 뻘뻘 흘리고, 우리 아주 두 분은 아주 고수예요, 고수. 강감님은 저 앞에서 하시고, 태양님은 저 뒤에서 하시고. 이 바위 이름을 가만있어. 이 바위가 여기도 있고 또 있나? 두 개 있나? 여기 있고 저 위에. 이야, <laughs> 이 보통이 아닌데? 아, 이름을 지어줘야 돼. 이, 이건 꼭 누구 할아버지 같기도 하고, 음, 국사봉에 우리 스승님 바위라고 할까? 이야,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이건 뭐 여기 앉아서 그냥 제대로, 우와, 제대로 된 바위네. 여기서 올라가서 세상을 한번 굽어볼까요? 예, 잠깐만요. 이 카메라를 누가 좀 받쳐줘야 되는데. 아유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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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우, 우, 우. 이야, 이, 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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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 청동에서나 보이는 이 푸른 이끼가, 아, 대단합니다, 이거. 이, 이게 청동기 시대 때부터 아니지. 뭐 아무튼 구석기 시대, 선사시대부터 이 바위는 있었어요. 우와, 엄청 미끄럽지만, 이야, 이건 뭐 가시오가피네, 이게. 가시오가피인가 뭐 아무튼 뭐 무슨 나무가 있고, 아, 예, 아주 이게, 이게 최고봉인데? 국사봉. 저 위에 또 뭔 바위가 하나 있어요. 와, 어, 이, 여기가 이, 여, 여 위에다가 자전거를 놓고 사진을 찍었다 이 말이지. 여기다 놓고. 이야. <laughs> 바이바이. Thank you.